안녕하세요. 오십 년 전 역사를 자랑하는 제일포목점 사장 장칠석입니다. 네, 옛날로 알기 쉽게 말하자면은 비단입니다. 비단을 손님들 몸에 맞춰서 옷을 만들어서 입히는 것이 포목점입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분들은 한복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지금은 다 이렇게 개량을 입고 빌려 입고 하지만 전통 한복은 비단으로 천으로 몸에 맞춰서 만들어 입히는 것이 포목점입니다. 저는 이제 한복만 이렇게 취급하고 바느질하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음. 옛날에는 다 한복을 주로 많이 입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어보니까 이쁘고 남들이 이쁘다 하고 해서 포목에 대한, 한복에 대한 걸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네, 한복 제가 가게 하기 전에는 한 비단을 취급했습니다. 보따리를 이고 다니면서 이렇게 집집마다 다니면서 장사를 했거든요. 그러다가 어, 이걸 한복을 한복점을 이렇게 가게를 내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름다운 한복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쁘게 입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음. 아침에 아홉 시쯤 돼서 나오면은 저녁 열두 시, 열한 시 반까지 일을 했습니다. 그때는 참 어려운 시기고 한복 아니면 다른 옷이 없었으니까요. 네. 그 칠십, 팔십 년 그때는 주로 한복을 많이 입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신랑, 신부, 고모, 이모 이런 분들이 잔치에 있으면 꼭 한복을 다 몸에 맞춰서 해 입고 했습니다. 지금은 포목점을 옷을 전문으로 맞춰서 입지 않고 개량 한복이 생겼고 대여라는 한복이 생겨서 주로 신부도 어머니도 아버지도 다 대여해서 빌려 입고 그럽니다. 그렇게 많이 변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고 다니면서 가정 방문하다시피 상품을 팔아가지고 치수제해가지고 와서 바느질하는 사람한테 바느질을 해서 배달해주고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천을 이렇게 보자기에다가 싸가지고 이렇게 이불 보따리만 하게 싸가지고 그걸 이고 다니면서 이 집 갔다 저 집 갔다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그 보따리 장사를 하다가 또 제가 너무 힘들고 또 고객이 많아지니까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없어서 가게를 차렸죠. 여기 시장이 이렇게 현대화가 안 되고 판잣집이었어요. 옛날에는 판잣집에서 비 오면 비가 새고 눈 오면 눈이 새고 이 바닥이 세멘 바닥이 아니고 진흙탕이었어요. 그 비가 오면 흙이 신발에 묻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시절에는 아침 여기서 첫 차가 버스가 네 시였어요. 그 버스를 타고 서울 가면 여덟 시간씩 걸렸어요. 그렇게 하면 동대문 시장 가서 상품을 구입해서 그걸 그날 차가 없어서 여인숙에서 그 버스 터미널 여인숙에서 자고 새벽에 또 네 시 버스를 타고 오고 했습니다. 지금 옛날에는 참 고객님들이 젊은 신부, 신랑, 아버지, 어머니들 많았지만 지금은 없어서 많이 줄어졌습니다. 그래도 제일포목을 사랑하고 저를 믿고 또 이런 분들이 이렇게 오고 가고 삼 대가 오고 가고 합니다. 어머니 손잡고 왔다가 가고 또 그, 그 딸이 결혼해서 또 아기를 낳아서 오고 삼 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런 소리 엄마 다니던 집에서 왔다 이러면 가슴이 철렁하고 가슴이 찐합니다. 신랑 신부 옷을 우리 가게에서 지어 입혔어요. 근데 참 예뻤어요. 근데 그분들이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각 지역의 신부들, 신랑 신부가 한 삼십 쌍이 됐대요. 거기서 이제 패션쇼를 했나 봐요. 속초 제일포목에서 입었는 그 신랑 신부 옷이 거기서 일 위를 해서 상을 탔대요. 그래서 그분들이 와서 인사하러 왔는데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해서 그건 지금까지도 생생합니다. 그때 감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한, 한 사십 년 그 정도 됐습니다. 예. 아침 아홉 시 반에 나오면 저녁에 여섯 시 요즘은 퇴근하는데요. 저는 가게에 나오면은 화장실 외에는 가게 지키느라 꿈쩍도 안 합니다. 졸음이 와도 앉아서 졸지 옆집 갔다 앞집 갔다 그러지 않고 오로지 가게만 지키고 또 하루 해는 일을 저녁이면은 내가 뭘 잘못했나 어떻게 했나 반성하고 또 새, 마음 다시 눈 떨어지면은 또 어, 오늘은 고객한테 어떻게 해야 된다 친절 봉사 그 주의로 제가 운영해 왔습니다. 그리고 건강, 이렇게 건강이 안 좋아서 좀 힘들어도 여기만 나오면 정신이 뻘쩍 납니다. <laughs> 고객들이 와서 아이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네, 아이고 아직 여전하네 하고 손잡아주고 이렇게 웃어주고 하는 게 그 기쁨으로 제가 이렇게 버티고 있나 봐요. 응.
제가 성격이 좀 이렇게 깔끔하고 해서 고객한테 한복을 입혀서 이뻐야지 저 마음에 들고 아름다운 연출을 해야 제가 기분이 좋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몸살이 날 정도로 애착이 많아요. 네, 이렇게 고객님들이 저를 믿어주고 또 사랑해주고 만나면 반가워서 이렇게 손잡아주고 그런 원동력인가 봐요. 그러니까 고객이 저를 사랑하고 믿고 믿음이 있으니까 그건 단지 그거죠. 예, 옛날에는 많았죠. 열 집이나 넘었어요. 근데 장사가 이제 안 되니까 모두 접고, 어, 식당 하는 집도 있고 그만둔 집도 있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오래 하다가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그만둔다는 생각은 없고 내 건강이 어느 정도 내가 유지하는 한은 이걸 내가 그 손님들이 와서 아우 아줌마가 있어 고맙다, 다 없어졌는데 아줌마가 있어서 고맙다, 반갑다, 오래 하세요, 집에서 놀면 뭐 하냐고 그런 분들이 얘기하면 거기서 힘을 얻고 그래요. 착한 사람, 착한 상인, 어, 참 아름다운 옷을 만들어줘서 고맙고 늘 손님들이 저를 생각하고 감사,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런 생각입니다. <laughs> 글쎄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는 제가 최선을 다해야지요. 예. 음.